시편 백팔 편입니다. 이 시편 백팔 편은요, 음, 시편 오십칠 편 칠 절로 십일 절과 이렇게 부합하고요. 또 육십 장, 시편 육십 편 오 절로 십이 절과 부합되어져서 어, 그렇게 봐요. 이 다른 시편들의 합성으로 보는데요. 예, 그렇게 봐도 괜찮고요. 또 우리는 바로 그 은혜들을 가져다가 함께 우리에게 주는 이런 시편이다라고 받으시면 됩니다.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요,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서 굴로 숨어, 숨어갔을 때, 피신하였을 때의 노래, 그때 하나님이 베풀었던 그 은혜들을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것이고요. 후반부에 있는 육 절부터 십삼 절은 이 아람 나하라임이나 또 아람 소바와 싸울 때 장차 있을 기도, 그 승리에 대한 기도. 그래서 과거의 승리를 기억하고 미래의 승리를 받아보면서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기도의 시다. 그 속에서 뭘 봅니까? 승리를 보는 거죠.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전쟁은 반드시 승리한다. 그래서 이제 이 하나님 앞에 찬양하기로 결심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이다. 기름 부음 받은 다윗이 또 이제 사울에게 그, 어, 사울에게 쫓기는 절박한 상황에서 하나님만 의지하기로 마음에 결심하고 찬양을 돌리는 내용이죠. 시편 오십칠 편 칠 절 말씀과 거의 비슷한데요. 거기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그냥 얼마나 마음에 그 굳은 결심이 들어가 있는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음, 이렇게 찬송하기를 굳게 정한 것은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하나님의 확신, 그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있기 때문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직은 구원에 이르지 못했어요. 원수들이 굴 입구에 대기하고 있고요. 사울 왕은 이미 굴 안으로 들어왔어요. 자, 이제 일초, 일촉즉발이라 그러죠. 이제 잠깐만 이제 있으면 금방 뭐가 터질 것 같은 그런 상황. 그런데 그 속에서도 확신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성도들의 삶은 한순간도 하나님을 떠난 적이 없고요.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떠나시지 않는다는 사실이죠. 진리와 생명으로 오셨고요. 영으로 오셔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보여야죠. 그죠? 영의 눈을 열고 하나님의 그 구원을 볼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신령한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누릴 수 있는 신앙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엘리야가 그죠? 도단성에 숨었을 때에 거기에 그 아람나라 군대가 쳐들어왔어요. 음, 그때에 그 엘리사를 그 잡으려고 왔던 그 사람들 앞에서 이제 그 게하시가 나아가서 깜짝 놀라지 않습니까? 아, 대적들이 우리를 포위하고 있어요. 엘리사가 그렇게 얘기를 하죠. 무엇을 두려워하느냐? 우리와 함께하는 군사가 저들보다 더 많다. 보이지 않거든요. 하나님이 이제 엘리사를 통해서 게하시의 눈을 열어주시죠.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우리의 상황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 하늘의 군대를 볼 수 있고 위로받고 격려를 얻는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도우심과 장차 있을 승리를 바라볼 때 뭐 할 수밖에 없어요? 찬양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어떻게 찬양할까요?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예. 여기 새벽을 깨우리로다. 어, 단순하게 새벽은 하루의 시작이고요. 그래서 하루를 그저 기도하면서 경건하게 시작하는 것은 아주 중요하다. 이 새벽에 아, 은혜가 있고 이 새벽에 영성이 깊어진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죠. 더 중요한 건요, 지금 어두움에서 빛으로 나아가고 있는 시간이 새벽이라는 거죠. 바로 성도들의 그 눈이 열려지는 시간. 그래서 여기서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악기는요, 사람이 연주해 주지 않으면 소리가 나질 않아요. 하나님이 도우셔야 우리도 깨어날 수가 있는 거죠. 바로 그런 면에서 이 새벽은 어둠이 지나가고 빛으로 나가기 위해서 깨어나자, 잠자지 말고 속히 일어나 찬송하자, 죽음의 자리, 잠든 자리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자녀로서 빛의 사람으로서 나아가자. 그러면 뭐 할 수 있어요? 찬양할 수가 있는 거죠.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새벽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삼 절 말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양하리오리니 하오리니. 그 사람은 만민 중에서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고 그 사람은 뭇사람 뭇나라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찬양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간증거리가 많은 사람, 특별히 구원의 은총을 널리 증거할 수 있는 증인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간증합니다. 사 절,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보다 높으시며 주의 진실은 궁창에까지 이르나이다. 예. 시편 오십칠 편 삼 절과 같다 그랬죠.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셀라. 하나님이 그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라고 했죠. 하나님께서 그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으로 원수들의 불평과 비난과 반역과 공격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을 확신하는데, 하나님이 뭘 보내셔요? 인자와 진실을 보내신다고요. 오늘 우리 바로 앞에 있는 백칠 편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이 뭘 보내신다 그랬어요? 말씀을 보내셔요. 예. 하나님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오시는데 그 말씀 속에 뭘 담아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그 인자를, 하나님의 그 성실하심을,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보살피고 굽어살피신다는 사실을 거기에 담아주신 거예요. 그래서 주의 진실하심으로, 그죠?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는 거죠. 오 절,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에서 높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찬양의 내용이에요. 주의 위엄과 그 천상세계와 지상세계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높이 빛나기를 소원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두운 환경 속에 무엇이 와요? 빛이 오시고, 전쟁의 위기 속에서 뭐 하셔요? 승리하게 하셔요. 이거 세상적으로만 보면 안 되죠. 이걸 세상적으로 보고, 아, 세상의 싸움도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까 성경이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전쟁에 나아가면 승리했더라, 십자가 들고 나가면 승리한다. 그게 중세기의 십자군 전쟁의 실패의 원인 아닙니까? 이것은요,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전쟁이고요, 더 나아가서 영적인 전쟁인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거죠. 세상 전쟁은 뭐 하면 이겨요? 예, 무기가 더 좋고 기회를 잘 타고 작전이 좋으면 이길 수 있어요. 그러나 영적인 전쟁은 그런 것만 가지고 이길 수가 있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육 절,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육 절로 구 절은 시편의 육십 편 오 절로 십이 절과 동일하다 그랬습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자들을 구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고요, 하나님의 언약이고요, 그리고 그 구원과 그 계획을 어떻게 하셔요? 성실하게, 신실하게, 그리고 능력으로 이렇게 해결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믿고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그 누가 훼방할 수 있으며 하나님이 펼치시는 그 일을 누가 가로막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능력으로 구원하시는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이제 그 기도하니까 예, 응답하십니다. 칠 절부터 구 절입니다. 하나님이 그의 성소에서 말씀하시되 내가 기뻐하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다. 이 모압은 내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내 신발을 벗어던지며 블레셋 위에서 내가 외치리라 하셨도다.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 여러분, 그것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에 주시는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지난주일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구하여도 받지 못하는 것은 정욕에 쓰려고 잘못 구하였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디에서 그가 말씀하십니까? 그의 성소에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영광의 상징을 하는 장소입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기뻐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기쁘심은 뭡니까? 성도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완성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에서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했던 바로 그 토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작품들의 완성을 의미하는 것이고 성도들의 구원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기뻐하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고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에 투구요 유다는 나의 구이, 규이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세겜은요 요단강 서편 땅이었어요. 네, 숙곳은요 요단강 동편 얍복강 이남의 땅이었죠. 이 두 지역은요 가나안 땅 전체를 상징하고 있는 거예요.
이 땅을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했던 것이고요. 모세와 여호수아를 시켜서 분배해 주신 땅이고요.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땅인 거죠. 약속의 땅, 뭘 상징한다고요? 천국을 상징하죠. 예, 천국은 어디에 있어요? 먼저 우리들의 심령 속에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두 다 천국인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뭐라 그래요? 내가 그들을 측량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 속에서 제할 것은 제하고 세울 것은 세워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완성시킬 것이니 어떻게 한다고요? 내가 기뻐하리로다. 그렇습니다. 유다 지파에 대하여서 지금 여기서 간절하게 이야기합니다. 팔 절에요. 길르앗, 므낫세, 에브라임 다 뭐예요? 유다 지파예요. 이 유다 지파가 하나님의 권한을 대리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주도해 나갈 것을 뜻하고요. 예표적인 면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만왕의 왕으로 통치하실 것을 암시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모압은 내 목욕통이라, 에돔에서, 에돔에서 내 신발을 벗어던질 것이며 블레셋에서 내가 외치리라. 네. 시편 육십 편 팔 절에서는요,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그랬어요. 자, 목욕통이라. 이건 종을 삼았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또 신을 던짐 같다 마찬가지거든요. 그런데 그들을 밟고 그들에게 복수한다라는 것도 있고요. 그러나 그보다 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 백성 만드는 도구들로 사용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러니까 그 강한 자들이, 그 악한 자들이 그냥 존재하는 게 아니고 뭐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주시는 도구들이다 이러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에 때로는 힘든 상황들을 만나고요. 요즘같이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서 참 혼탁하고 혼란스러운 상황들이 벌어지고요. 경제적인 어려움, 위기들, 그런가 하면 이제 이방인들이 크리스찬들에 대하여서 핍박을 가하고 심지어는 순교까지 일어나죠. 그런데 그것들이 뭐 하는 거예요? 그 속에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만드시고 계시며 그것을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야. 이걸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야 오늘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서 어려움을 당하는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요.
가난하게 살아도 고난스러워하지 않고요. 심지어는 순교의 위기가 와서도 그 자리를 피하지 아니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나와 함께 하시며 하나님은 나를 하늘 백성으로 완성시키는 그 과정 속에서 이런 인간관계, 때로는 이런 사회적인 환경, 때로는 나라의 그 국가적인 환경도 다스리고 사용하신다라는 것을 믿을 때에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우리는 그 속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속에서 뭐 하는 거예요? 승리를 확신하는 거죠. 십 절 말씀입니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읍으로 인도해 드리며 누가 나를 에돔으로 인도할꼬? 누가 나로 하여금 에돔을 치게 하겠는가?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그죠? 여러분, 누구에게서 도움을 받습니까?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다윗은 지금 그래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시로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의 군대들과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이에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는 상황이에요. 그죠? 그러나 그 속에서 우리는 뭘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도우심에 대한 절실한 요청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참 요즘 들어서 이렇게 교회와 연결되어진 집단들, 어제도 무슨 그 대안학교에서 백여 명의 학생들과 교사들이 확진되어졌다고 하는 소리가 들을 때마다, 아, 어떻게 교회 안에서 저런 일들이 일어날까? 조금 더 그 방역에 힘쓰고 거리두기도 하고 하지, 이런 생각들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뭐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돕지 않은 것처럼 여겨질 수 있지 않습니까? 아니요. 우리가 이 전염병은요, 우리가 거리를 두지 아니하고 우리가 정말 아, 그 철칙을 지키지 아니하면 우리도 전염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철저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어떤 장소에서든지 우리 마스크 하는 것, 거리두기 하는 것 조심해야 될 일이죠. 거기 하나님이 안 계셨을까요? 아니요. 하나님은 어디나 계셔요. 그걸 통해서 우리 한국 교회에 기도하라고 말씀하시고, 정말 이 세상적인 논리도 지켜나갈 것은 지켜나가라고 요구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안타깝지만 다윗이 그런 상황을 처했던 거죠. 하, 왜 돕지 않습니까? 하나님 어디가 계신 것 같아요? 어디 가셨나이까? 나하고 함께 있지 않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어느 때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십이 절, 십삼 절. 하나님 대적을 치십시오. 그죠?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이는 우리의 대적들을 밟으실 자 바로 그분이 하나님이심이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전쟁의 승패는 오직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을 압니다. 다윗은 이미 그의 전투에서 역사하신 그 하나님의 역사들을 보아왔고요. 이번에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원수들을 이기고 승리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알면서 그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사스 때도 지나갔어요. 메르스 때도 지나갔어요. 코로나십구도 지나가겠죠. 그러나 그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보아야 됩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을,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하셨기에 그 과정 속에서 믿음을 잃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내가 믿음을 지켰다고 하는 그 신앙의 찬송, 승리의 찬송을 하나님께 돌릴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좋은 일만 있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아는 그 믿음이 있어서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또 한 번 깨달아 압니다. 다윗은 수없이 많은 상황 속에서 죽음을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의 뜻이 계셨기에 그를 구원해 내셨고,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었기에 그를 보호하셨고, 그가 완성되어질 때까지 하나님은 한순간도 그를 떠나시지 않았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아버지, 오늘 우리가 찾는 하나님은 다윗의 아버지, 다윗의 하나님인 줄 믿사오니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부르짖었던 소경 바디매오처럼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볼 수 있는 신령한 눈이 열려지고 무뎌졌던 감각이 살아나는, 그러므로 말미암아 어떤 환경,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고 계신 것을 느끼면서 누리면서 평강 속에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이 마지막 시대의 증인들이 다 되도록 우리 하나님 두 손 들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과 함께하는, 그리고 주님이 인도하는 그 길을 걸어가는 신실한 성도들, 복된 성도들을 우리 하나님 축복하시고 은혜로 인도해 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멘.